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업무 코디네이터 아이파이드 코디입니다. 오늘은 세 번째 단축키 영상으로 먼데이닷컴에서 더 효과적으로 작업할 수 있는 필수 단축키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아이템 범위 선택입니다. 여러 아이템을 한 번에 선택해야 하는 상황에서 일일이 클릭하고 계신가요? 이제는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원하는 아이템을 클릭해보세요. 범위 내의 모든 아이템을 한 번에 선택할 수 있습니다. 만약 보드 내 모든 아이템을 선택하고 싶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이럴 땐 컨트롤과 A를 눌러보세요. 보드 내 모든 아이템을 한 번에 선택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모든 그룹 접기 펼치기입니다. 보드의 그룹과 아이템이 많아지면서 보드창이 복잡하다고 느껴지시나요? 그렇다면 그룹 접기를 사용해보세요. 그룹 접기 펼치기 단축키는 컨트롤 그리고 G입니다. 이 단축키를 누르면 보드 내 아이템을 제외한 그룹만 표시되며 필요한 그룹만 펼쳐서 아이템을 확인할 수 있어 보드를 더 깔끔하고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는 단축키 전체 보기입니다. 앞서 소개한 먼데이닷컴의 단축키들을 한눈에 보고 싶으신가요? Shift와 슬래시를 눌러 단축키 전체 보기 창을 활성화해보세요. 먼데이닷컴에서 사용 가능한 모든 단축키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나에게 꼭 필요한 단축키를 확인하고 업무에 적용해보세요. 어떠신가요? 몰라서 못 쓸 순 있어도 한번 알게 되면 꼭 활용하게 되는 단축키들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린 단축키들을 활용해 먼데이닷컴에서 더 빠르고 더 효율적으로 작업해보세요. 지금까지 여러분의 업무 코디네이터 아이파이드의 코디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